첫 번째 맛집은 거제 S중공업 근처에 위치한 갈매기의 꿈입니다. 저희는 주로 메인 메뉴인 양념 갈매기를 먹습니다. 리필 가능한 기본 반찬들도 정말 맛있답니다. 어느새 십오 년째 단골이 됐네요.
갈매기살입니다. 소고기 식감. 갈매기살을 구울 때는 자주자주 뒤집어줘야 된다.
열심히 해라, 열심히.
안 그러면 금방 탑니다. 이렇게. 이거 다 익었다.
쫀득쫀득한 소고기 식감으로 오랜 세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
소스에 찍어서 육즙이 팡팡 터진다. 파김치에 싸가지고.
파김치가 대박 맛있어서 몇 접시 리필해서 먹습니다. 된장 또한 기가 막힙니다.
마지막은 항상 된장이지.
내가 좋아하는 거 들었다.
어? 오만둥이.
맞아.
미더덕이가?
현지인이 추천하는 찐맛집 갈매기의 꿈이었습니다. 두 번째 맛집은 지금처럼 쌀쌀한 날씨에 생각나는 해물칼국수 맛집 만선호 해물칼국수입니다. 규모가 크고 이미 소문난 칼국수 맛집입니다.
안에 없나?
안에 갈까?
주문이랑 결제랑은 여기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맑은 거 먹을 거지, 맑은 거.
어.
창밖으로는 바다와 S조선소가 보입니다.
땡초. 다 넣어보라, 다 넣어보라.
새우와 오징어, 파가 듬뿍 들어갔고 보기만 해도 바삭함이 느껴집니다.
어, 머리.
간이 적당해서 굳이 간장은 필요 없었습니다.
국수 그거 같다, 꼭. 그거 있잖아, 동그란 마카롱.
마카롱? 어떻게 책 알아듣지, 내가?
<laughs> 마카롱 같다, 마카롱. 완전 떡콩 해가지고.
칼국수 면은 가게에서 직접 볶는다고 하네요. 면을 한번 삶아서 주시니 취향껏 불려서 드시면 됩니다. 겉절이 김치가 워낙 맛있어서 세 번 리필했습니다. 쫀득한 식감을 좋아해서 면이 불기 전에 빨리 먹으려고 했는데 양이 많은 건지 배가 작은 건지 결국 다 불어버렸네요. 칼칼하고 시원한 칼국수가 생각나신다면 꼭 방문해보세요. 세 번째 맛집은 신상 패밀리 레스토랑 미스토랑입니다. 일 층에서 삼 층까지는 스크린 골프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람 많네.
시원한 바다 전망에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김치.
다섯 명이 방문해서 여러 가지를 시켜보기로 했습니다.
로제 하나, 스테이크 하나, 크림 하나, 필라프 하나.
이게 목살 스테이크, 로제 파스타, 크림 파스타, 김치 필라프.
합리적인 가격에 맛도 좋고 분위기도 좋은 믹스토랑이었습니다.
설거지 완료.
네 번째 맛집은 학동 몽돌해수욕장 근처에 위치한 원조 충무할매김밥입니다. 오전 일곱 시부터 영업 시작이라 아침부터 사람이 많습니다.
네, 그 조금만 기다리면 돼.
엄청 많네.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사십삼 분.
상호는 충무김밥이지만 다양한 메뉴들이 있습니다. 세트 메뉴도 있습니다.
비빔밥 안에 밥이 있거든요. 그냥 비벼 드시면 돼요.
낙지볶음.
네, 비벼 드세요. 네, 네, 이렇게
우와.
고래장국.
이게 굴레장국.
자기야, 그 무슨 일이야?
제 입맛에는 낙지볶음이 일 등입니다.
아, 와.
깨도 안 사주고, 꽃게도 안 사주고.
맛있네, 이것도. 맛있습니다.
거제도의 맛과 풍경을 느낄 수 있는 원조 충무할매김밥이었습니다.
아, 잘 먹었다.
다섯 번째 맛집은 실제 우체국을 리모델링해서 식당으로 만든 바람곶 우체국입니다.
바람곶 우체국.
실제로 느린 편지를 체험할 수 있는 우체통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돌문어 짬뽕? 이거?
이 층은 룸으로 되어 있어서 가족 단위로 식사하기 좋아 보였습니다. 이날 날씨가 더웠는데 룸의 에어컨이 고장나서 결국 이용을 못했네요.
여기다, 여기. 좋은데? 아, 이거 많다.
주방과 픽업대는 건물 뒤편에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
소라는 다 잘라져 있더라. 삼만 원.
삼만 이천 원인데 이거?
하나, 이거 한 판이에요.
음.
대박.
어우, 맛있다.
맞지?
주먹밥.
그냥 요렇게 생긴 건
야, 국물이 좋네.
아, 그거
국물이야.
맛있는 식사와 체험도 할 수 있는 레트로 느낌 가득한 바람곶 우체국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맛집은 싸고 맛있는 김밥집 두 곳을 준비했습니다.
어.
첫 번째 집은 시장 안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솜씨김밥입니다.
김밥 네 줄만 주세요.
재료도 간단하고 별거 없는 것 같은데 맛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고맙습니다.
거제 고현시장은 없는 게 없을 만큼 규모가 꽤 크답니다. 계란김밥으로 유명한 가게를 찾고 있습니다.
맛집 골목.
골목이 많아서 찾기가 어렵습니다.
계란김밥 하는 데가 이쪽으로 가야 돼. 아. 와, 찾기 억수로 빡세네.
두 번째 김밥집은 계란이 듬뿍 들어간 시장 김밥입니다.
아, 찾았다. 오.
거제 고현시장을 방문하신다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간이 진짜 잘 맞는 것 같다, 이거. 계란 듬뿍.
일곱 번째 맛집은 친구 부부가 추천해준 어화횟집입니다.
회는 기본으로 주문할까요?
똥집?
네, 어묵탕이랑. 네, 아주 맛있습니다.
아, 스지. 스지가 그 힘줄 맞지?
어, 네네.
아, 안다네.
어, 이게 직가다시야?
아, 칼칼하다.
더 필요 없을까요?
이게 스지. 고맙습니다.
아유, 반갑다. 뭘 싼 거지 이게?
음. 엄청 바삭하네. 맛있다. 오호.
사장님이 뭐 뭐죠?
제가 공부해서 다시 금방 오겠습니다.
<laughs>
감생이, 도다리, 밀치.
이거, 이거 맛있겠네, 이거.
야끼니쿠 부타고야. 여덟 번째 맛집은 야끼니쿠 전문점인 모토이시입니다. 입구부터 일본 감성이 가득합니다. 일본에서 먹었던 야끼니쿠가 생각나 찾아왔습니다. 오마카세. 어. 어, 화로. 순두부인가? 콘치즈 맛있겠다. 기본 반찬. 자몽 하이볼. 예약하고 왔더니 음료수를 하나 공짜로 주셨습니다.
서비스.
마블링 봐라. 와.
뭐 낸다. 육즙.
미쳤쥬. 부위별 맛은 잘 모르지만 꽃갈비살이 진심으로 맛있었네요. 오, 탄다. 오씨. 이 오마카세가 최고급 등급의 고기만 선별해가지고 주방에서 추천하는 부위를 준다고 하는데 좀 비싼 것 같아요. 그냥 일반 등급의 고기 부위를 시켜서 먹는 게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호르몬 라멘 먹어볼래? 자기 좋아하는 대창, 막창 이런 거 막 들어있네. 아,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맛집은 새우구이가 너무 먹고 싶어서 찾아간 황금 왕새우구이입니다. 여기 일 층에는 이렇게 베이커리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 빵 명장이라고 돼 있던데 이 층에는 새우구이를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제대교에서 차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구이 하나 올려드릴까요?
네.
네.
여기 먼저 머리 잘라주시고 사진 붙이고 이거는 껍데기.
네네.
어허, 와, 크다. 새우철이라 그런지 씨알도 굵고 엄청 신선해 보입니다. 육 분.
살을 붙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조금 잘라주세요.
예.
내장 안 넣고 해가지고 이거는 버터구이 맛있거든요.
예.
이래 한번 해주면 됩니다.
<laughs> 아, 맞습니다.
그래. 껍질 다 까서 넣네.
라면 다 까서 먹는 거야. 새우 라면은 꼭 드셔보세요. 라면을 어떻게 끓인 건지 대박 맛있었네요. 머리랑 몸통이랑 분리 완료했습니다. 이제 요거를 주면 버터구이를 해줄 겁니다. 아, 예.
와,
요거를 까는 방법은 요 뿔을 이렇게 빼면 이게 빠집니다.
맛있다.
지금까지 거제도 현지인이 추천하는 맛집 아홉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아무리 맛있는 맛집이라도 내 입맛에 안 맞으면 꽝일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